네, <clears throat> 오늘 금요 기도에 오신 모든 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수요일도 보고 금요일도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눌 텐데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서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오늘은 갈라디아서 이 3장의 내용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3장, 이제 3장까지 왔어요. 자, 여러분 지난 1장과 2장의 말씀을 들으시면서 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에게 가장 좀 찔림이 되었던 말씀들이 있어요. 그런 말씀들이 있다면 어떤 말씀이 나에게 가장 찔림이 되었는지 한번 먼저 돌아보십시오. 누군가에게는 지난 시간에 나눴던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 말씀일지도 몰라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에게는 베드로와 같이 이 무의식적인 율법관에 빠진, 그리고 때로는 적그리스도, 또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 뭐 등등 여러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느덧 갈라디아서 3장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면서 일단 뭔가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요, <clears throat> 지금 바울이 굉장히 흥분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흥분해 있어요. 바울이 굉장히. 자, 처음 1장에서는요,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에게 아주 강력하게 경고의 말을 던졌습니다. 다른 서신에선 찾아볼 수 없는 도그가 나왔어요. 도그가. 그렇게 강력하게 바울이 주장을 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그들의 반대자에게 심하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 2장에서는요, 함께 동역하는 베드로와 바나바에게 심하게 아주 질책, 책망을 하기도 했죠. 갈라디아서는요, 다른 서신과는 다릅니다. 이 서신 초반의 내용이 없어요. 서론의 내용, 인사말이 없죠. 그들을 축복하고 들어가요, 대부분은. 그런데 그 내용이 삭제되어 있어요. 그만큼 긴급하게 지금 바울이 서신을 작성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갈라디아서를 말씀을 묵상하면서 전체적인 말씀의 느낌이 어때요? 밝은 느낌입니까? 아니면 좀 어두운 느낌입니까? 조금 그래도 어두워요. 좀 사사기 말씀과도 비슷하죠. 좀 어두워요. 어두워요. 그리고요, 왠지 모르게 자꾸 우리도 좀 누구한테 혼나는 것 같아요. 바울한테 혼나는 것 같아요. 뭔가 좀 이렇게 혼나는 느낌이 돼요, 매번.
자, 오늘 본문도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도 그래요. 자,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자, 우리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우리 다섯 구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바울은 오늘도 갈라디아서 3장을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어리석다. 어리석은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어리석다는 말이 뭡니까? 어리석다는 거. 슬기롭지 못하고 둔하다는 의미예요. 대부분 현명하지 못한 사람들에게 하는 이야기죠. 참 어리석다, 어리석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볼 때 갈라디아 사람들은요, 참 답답해 보였던 것 같아요. 참 어리석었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바울에게 답답해 보였을까요? 1절에 나와 있어요. 1절에. 1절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들 누가 너희를 꾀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의 질문을 한번 드려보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모습이 여러분들의 눈앞에 정말 선하게 느껴지시는 분, 그럼 내 눈앞에, 여러분 눈앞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형상이 아주 선하게 느껴지시는 분 계십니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아, 그러다. 내 눈앞에 정말 이게 아주 선명하게 잘 보인다. 아주 선하다. 자, 이래서 바울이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도 지금 마찬가지예요. 갈라디아 사람들만 어리석지 않습니다. 불과 지난주에 예수님뿐만 아니라 우리도 십자가에 그분과 함께 못 박혔잖아요. 분명히 쾅 쾅쾅 하면서 십자가에 못 박혔잖아요. 우리의 모습을 못 박았잖아요. 불과 그렇게 결단한 지가 일주일밖에 지나지 않았음에도 우리는 지금 십자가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금세 잊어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뭐예요? 세상 위에서 지금 막 뛰어놀고 있는데요. 그러니 어떻게 십자가가 지금 우리 눈앞에 밝히 보이겠습니까? 어떻게 보일 수가 없겠죠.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어리석은 자들이요, 저 멀리 밖에 있는 자들이 아니에요. 저 멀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우리 눈앞에 그것이 밝히 보이지 않는다. 그러면 우리도 그들과 똑같이 어리석은 자들인 겁니다. 똑같이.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계속 어리석다 어리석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저도 바울에게 이 이야기를 몇 번이나 들은지 몰라요. 참 어리석다. 김현태 목사 너 참 어리석어. 십자가 눈앞에 보이지 않지? 너 어리석은 사람이야. 저도 계속 이 말씀을 들었어요. 묵상하면서. 그러면서 이런 마음이 들었는데 어떤 마음이냐? 그래, 어리석은 사람으로 우리 살아가야 된다. 어리석은 사람이다 나는. 자, 그러면서요, 예수님을 모르는 어리석음이 아니라요, 예수님에게 깊이 빠져 살아가는, 정말 깊이 빠져 살아가서 정말 예수님이 모르는 사람이 볼 때요, 흔히 밖에서 말하는 예수쟁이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들에게 우리가 어리석다, 참 어리석다, 그들이 우리를 바라보며 어리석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처럼 우리가 비춰질 거예요. 그런 어리석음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어리석음. 복음에 대해서 제대로 몰라서 그 복음을 핵심을 전하는 그 사람들에게 너 어리석어라고 이렇게 묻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정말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을 볼 때 야, 너 참 어리석어. 그렇게 살면 안 돼. 그렇게 살면 너 진급도 못하고 너 못해. 너 아무것도 못할걸? 이렇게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할 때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상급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칭찬하고 있겠습니까? 1절 맨 마지막 부분을 보시면요, 이렇게 쓰여 있어요. 새 번역인데요. 새 번역으로 제가 가져왔는데요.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자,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뭐라고 쓰여 있습니까? 이렇게 쓰여 있죠. 지금 누가 여러분, 누군가가 여러분을 뭐라고요? 홀렸습니까, 여러분? 홀렸어요? 이 꾀더냐가 홀렸다라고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자, 이 말은요, 바울이 그들에게 이렇게 좀 부드럽게 이렇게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에요. 질문을. 지금 나와 있는 것은 새 번역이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보시는 성경 개역 한글이랑 똑같은데 새 번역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누가 여러분을 홀렸습니까? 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제가 수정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자, 이 말은요, 어떻게 보면 반어법이에요. 반어법. 누가 여러분을 홀리기나 했습니까? 누가 여러분 건드리기나 했습니까? 누가 넘어가게 놔두기나 했습니까? 아니, 그런데 왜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서 바울은요, 곧바로 2절에서 그들에게 한 가지, 정말 그들에게서 알고 싶은 한 가지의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2절에서 참 중요한 것을 그들에게 묻고 있어요. 자, 이것은 새 번역으로 제가 잘 가져왔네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는 여러분에게서 이 한 가지만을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율법을 행하는 행위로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믿음의 소식을 들어서 성령을 받았습니까? 지금 바울은요, 다른 것보다, 다른 어느 것보다 그들에게서 이것만을 재차 확인해주고 싶었던 거예요. 이것만을. 저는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향한 바울의 지금 이러한 질문, 이 질문이요, 정말 중요한 순간에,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정말 정확한 정확한 내용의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기가 막힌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정말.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의 이 상황은요, 현 상황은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 외, 반대자죠. 반대자들에 둘러싸여서 그들의 신앙이 막 흔들리고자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에요. 그들은 복음이 뭔지 전혀 모르지 않아요. 뭐 초신자들이 아니에요. 이미 복음의 능력을 바울과 함께 경험했던 자들입니다. 경험했던 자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울은 더욱더 애타게 그들을 향해서 지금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이 답답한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 답답한 사람들아, 십자가의 복음이 당신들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지금 뭐 때문에 당신들 그렇게 흔들리고 계십니까? 왜? 누가 당신들 그렇게 홀리기라도 했습니까? 이렇게 지금 간절하게, 때로는 지금 뭐 아주 탄식하듯이 그렇게 그들을 향해 부르짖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바울의 이 질문은요, 처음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성령 받았던 그 순간들, 하나님 처음 만났던 그 순간들을 되돌아봅시다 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들에게 중요하잖아요. 당신들은 알지 않았습니까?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으로 듣고 믿었을 때만이 성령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그 사실 당신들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누구보다도 당신들이 알고 있지 않습니까? 당신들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왜 흔들리고 계십니까? 지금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바울의 마음이 어떤 마음으로 그들에게 전하고 있는지 이 메시지의 내용이 좀 더 이해가 가실 거예요. 저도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씀을 우리가 적용해서 말씀을 전해드려야 하는가 많은 묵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의 권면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기도해야 하는데, 정말 기도해야 되는데 기도하지 못하는 성도들, 또 아픈 줄도 알면서 스스로 치료받지 않고자 정말 노력하지 않는 성도들, 예수님이 가까이 다가오라고 우리를 부르시고 손 내밀고 계시는데도 반응하지 않는 성도들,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예배를 사모하지 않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맡겨드려야 하는 것들을 알면서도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오늘 이렇게 권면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것을 즉시 지금 멈추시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뭐가, 누가, 무엇이 여러분들을 지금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지금 가로막고 있으십니까? 무엇이? 이전에 처음 정말 성령으로 뜨겁게 예수님을 만났던 그 순간들을 여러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때 그 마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성령이 내게 막 임할 때 그 내 마음이 정말 뜨거워지고 막 거룩해지고 막 하나님의 나에게 정말 놀라운 성령의 체험을 할 때 그때 그 감격들을 다시 한번 돌이켜 한번 돌아보시길 여러분 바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렇게 뜨겁게 예수님을 만났을 당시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율법의 사람이셨습니까? 믿음의 사람이셨습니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뜨거움이 있을 때 어땠어요? 분명 믿음의 사람이셨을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성령이 여러분들에게 임할 수 있었겠죠. 하나님이 찾아와 주셨겠죠. 그런데 지금 오늘 이 시간은 어떻습니까? 오늘 이 시간 다시 이전처럼 신앙도 삶도 다시 예수님을 만나기 전으로 우리가 다시 돌아간 것은 아닐까요? 이전의 나의 모습, 정말 죄인이었던 나의 모습으로 이미 우리가 돌아간 것은 아닐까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났을 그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간절히 하나님을 부르짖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만나 주셨잖아요. 그 순간을 떠올려 보십시오. 정말 뜨겁게 하나님을 부르짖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경험하고 성령을 체험하고 치유받았던 그때 그 순간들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신앙들의 체험이 있으십니까? 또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체험들을 하셨습니까? 그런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다시 무너지려고 하시냐는 거예요. 왜? 왜 또 다시 믿음이 아닌 율법의 사람으로 다시 돌아가려고 하냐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바라보고자 했는데 정말 누군가가 여러분들의 신앙을 막 방해하고 훼방 놓고 있습니까? 정말 그래요? 정말 그래요? 정말 여러분들이 지금 막 우리가 핍박받아가지고 교회 못 오고 막 기도하지 못하고 우리가 지금 와서 말씀 보지 못하고 누가 그렇습니까? 지금 여러분 막 성경책 펴놓고 막 말씀 읽으면 막 말씀 읽는다고 박해합니까?
아마 대한민국에 그런 데는 없을 거예요. 이 종교의 자유가 있는 나라에서 우리가 신앙생활한다는 거 얼마나 행복합니까? 얼마나요? 만약 그래요, 그렇다 하더라도요, 그거 하나쯤은 이겨낼 수 있잖아요. 이겨내야죠. 누가 말린다고 여러분, 그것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데 여러분 그것을 멈추시겠습니까? 멈추시겠어요? 결국에는요, 훼방을 놓고 안 놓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결국엔 나의 문제인 거예요. 나의 문제. 내 신앙의 문제요. 내 신앙의 문제. 사단이 아무리 나를 기도하지 못하게 만들고 막 나에게 시험을 주고 이것저것 막 나에게 핍박하면서 막 나를 훼방한다고 해도요, 내가 거기에 넘어가지 않고 내가 믿음으로 서 있기만 하면요, 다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나를 공격한다고 해도 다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입니다. 진짜예요. 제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희망적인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전에 경험하셨잖아요. 해보셨잖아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능히 이겨낼 믿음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분명히 주실 거예요. 하지만 어떻게 해요? 문제가 나에게 있다는 거예요. 나에게. 다 핑계입니다. 솔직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합리화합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에요. 결국에는요, 내가 선택하고 행동한 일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행동한 일이에요. 지금 여러분 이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자고 나오신 이 자리, 이것도 여러분이 선택하고 행동해서 지금 판단하고 결단해서 이 자리에 나오신 거예요. 아무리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마음을 주셔도요, 쉬어야지. 그리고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요, 그 마음 그냥 없어지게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이끌어 주실 때 하나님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따라갈 때 여러분 그것이 축복인 것입니다. 그냥 하나님 가만히 앉아 있으면 막 성령 체험이 나에게 오겠지, 와, 막 이런 체험도 하겠지. 절대로 그런 일 없을 것입니다. 그런 분이 아니에요. 그런 분이 아니에요. 여러분, 믿음은요, 바라는 것들의 뭐예요? 실상이에요. 우리는 그 사실을 알아야 돼요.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잖아요. 우리는 그 증거를 만들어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증거를 만들어내는 자들이에요. 자, 그 모든 것의 시작의 선택은요, 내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마음 주시죠. 그것이 먼저죠. 하지만 그것에 대한 나의 선택과 행동이 어떠냐에 따라서 내가 십자가를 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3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잘 오다가 다시 돌아갈 거야? 라는 말이랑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한번 우리가 정말 뜨겁게 성령 받아서요, 성령의 사람이 되셨으면요, 그 길로 끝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는요, 유턴이라는 거 없어야 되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 없어야 되는 거예요. 잠시 멈출 수는 있습니다. 신호등이 빨간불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 섰다 가면 돼요. 파란불 들어오면 다시 가면 돼요. 살짝 옆길로 갈 수 있어요. 그 옆길이요, 오히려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되는 건 뭐예요? 유턴입니다. 돌아가는 거. 돌아가면 안 돼요. 돌아가면 안 돼요. 돌아가면요, 여러분 아시죠? 고속도로도 한번 잘못 빠지면 어떻게 돼요? 한참 가요. 잘못하면, 저도 예전에 그랬어요. 정말 아주 바쁜데 잘못 타가지고 한 십몇 킬로를 가가지고 유턴해 온 적이 있어요. 얼마나 마음이 막 타들어갑니까? 시간은 늦었지, 사람들은 기다리지, 기름도 없지, 마음은 타들어간다. 우리는 어리석은 사람으로 유턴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합시다. 유턴하지 말고 끝까지 갑시다. 한번 인사합시다. 끝까지 갑시다, 여러분. 네. 이러한 담대함은 있어야죠, 여러분. 이러한 담대함은 있어야 됩니다. 네. 자, 마지막 5절의 말씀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주 중요한 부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경험할 때가 있죠. 종종 있잖아요. 작은 체험들부터 또 놀라운, 말할 수 없을 만한 그 놀라운 기적들까지도 우리가 체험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복음을 듣고, 말씀 그대로예요. 복음을 듣고 복음을 믿었을 때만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나타내시고 기적을 베푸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 그냥 앉아서 경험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할 때만이 경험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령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성령 받으라고. 예수님도요, 찾아오셨죠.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셨잖아요. 그러면서요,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는 말씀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성령 받으라요. 성령 받으라. 그렇게 예수님을 믿고 3년 동안 아주 잘 따라다녔지만요, 그들에겐 성령 받지 못했다는 거 예수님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어요. 그냥 따라다닌 거예요. 그냥 따라다닌 거예요.
그들이 예수님의 뭐 핏자국도 보고요, 뭐 찔린 그 자국도 보고, 심지어 도마는 믿지도 않고 또 어디 가 있다가 뒤늦게 와가지고 막 만져보더니 그때야 믿어요. 그런 제자들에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성령 받는 것이 왜 중요한지 아시겠죠? 오늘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대로예요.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우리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성령 받아야지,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해야지 그 영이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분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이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이 말씀 우리가 이렇게 한번 적용해 볼 수 있겠죠. 가장 먼저 우리가 점검해야 하는 부분은요, 지금 나는 율법적으로 지금 신앙적인 생활을 하고 있는가? 율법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아니면 제대로 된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가? 자, 이 부분에서 한번 여러분 점검해 보십시오. 어떤 것이 율법적인 신앙생활인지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말씀드리지 않아 충분히 이해하실 겁니다. 믿음적인 신앙생활 그리고 율법적인 신앙생활, 이 두 가지를 한번 여러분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 내 안에 성령님이 정말 함께 계신가? 한번 여러분 그것을 점검해 보세요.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가? 우리가 맨날 뭐 임재 찬양하고 막 내 안에 찾아와 주십시오 막 찬양하고 하잖아요. 진짜 성령님이 계신가? 정말 진지하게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진지하게. 이 두 가지는요, 연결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제대로 복음을 듣고 믿음 생활을 한다면요, 성령님이 자연스럽게 내 안에 찾아와 주십니다. 찾아와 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어떻게 하십니까? 내 안에 찾아와 주셔서요, 나의 닫혀있던 이 마음들, 이 강팍했던 마음들, 이 죄인 되었던 이 마음들, 이 모든 문들을요 활짝 열어주십니다. 열어주세요. 그리고 상처되지 않았던 이 아픔들 있잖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죄로, 뭐 세상으로 부딪히고 뭐 고통받았던 그 모든 아픔들을요, 한순간에 치유해 주십니다. 한순간에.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요, 정말 이전부터도 그렇겠지만 더욱더 본격적으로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십니다. 그럼 그 다음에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가운데서 이제 능력을 행하시는 이에게 우리는 부르짖고 간구해야 되는 것밖에 없는 거예요. 다 준비된 거예요. 이제 부르짖으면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우리 각자가 기도해야 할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많아요.
자, 2월의 주제가요, 계속 뭔가 연결을 짓고 거예요. 우리가 뭐 월별로 이렇게 지금 가진 않죠. 뭐 기도 3월에 뭐 이렇게 가진 않아요. 그런 주제로 가진 않는데 왠지 2월 1일 월삭 예배를 드리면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치유에 대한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부르짖으라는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2월 한 달 동안은 정말 치유, 이 회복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우리의 영적인 아픔 그리고 육적인 모든 아픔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가 계속적으로 지금까지도 수요 중독 모임에서도 계속적으로 치유를 외치며 지금 우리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요. 오늘 이 시간 금요 기도회의 자리가 얼마나 하나님께 기도하기에 좋은 시간입니까? 너무 좋은 시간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아픈 사람들을 위해 함께 중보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죠. 지금 튀르키예와 시리아에 아주 아주 엄청난 지진이 일어나서 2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지금 목숨을 잃고 아직도 뭐 십몇만 명이 지금 행방불명되고 지금 구조를 요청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을 지금 우리 같은 형 동시대에 지금 일어나는 일이에요. 동시대. 오늘 저도 이제 지방회를 갔다 오면서 오늘 지방에 참석하면서 정말 우리 지방의 모든 교회들도 이 튀르키예와 시리아를 위해서도 같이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같이. 우리도 잠시 우리 이제 찬양하고 또 함께 기도할 텐데요. 우리 또한 함께 기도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얼마나 그들의 아픔, 그 영혼들 구원받지 못하고 아직도 구원받지 못하고 예수님 알지 못하고자 하는 그런 자들이 지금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그들의 영혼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누가 책임지겠습니까? 분명 오늘 말씀에도 기록되어 있듯이 믿음으로 간구하는 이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실 것이라고 계속적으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은 누구가 주는 마음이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고요? 사단이 주는 마음. 걱정은요. 염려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고 신뢰하시면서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마가복음 9장 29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믿으십니까?
아멘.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야고보서 5장 15절과 16절 말씀이에요. 같이 한번 읽습니다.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아멘. 오늘 이 야고보서 5장 15절 16절의 말씀, 우리 함께하는교회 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고 부르짖어 기도하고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치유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병이 낫기를 위하여 우리가 간구할 때 어떻게 한다고요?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지금 튀르키예와 시리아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받고 함께 기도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또 기도하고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해야 고침받는 거예요. 이 말씀만 듣고 그렇구나, 그럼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듣고 너 아프구나, 알겠어 하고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마지막 갈라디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오늘 전체적인 말씀, 이 말씀을요 제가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요, 기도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다. 우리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요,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자요.
기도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다.
기도하지 않는 자는 어리석은 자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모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